호, 마왕의 기적의 돌로 마법소녀를 상대하지 않은 이유가 있었군요. 수집광일수록 좋아하는 물건을 소중히 간직하는 법이니까요. 저기 있는 게 설마...
응. 오랜만이야, 발레이 선배.
바라볼 수는 있으나 닿을 수는 없다인가? 자네에게 정말 잔혹하군.
응. 만약 기적의 돌을 찾지 못하면 발레이 선배는 잠든 상태로 몸이 부서지고 마왕이 되어버릴 거야.
잠든 상태. 그런 거였군요. 뭘 발견한 겐가? <laughs> 조금 재미있는 걸 알아버려서요.
아, 설마.
걱정 마세요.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니까요. 이 입자의 본질을.
일어나, 발레이. 안 일어나면 지각할 거야.
지각하라고 그래. 어차피 학교도 가기 싫었는데.
잘 됐네. 그치만 어제 선생님이 내주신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단 말이야.
나중에 모범생 하나 잡아서 물어보면 되잖아. 그 브로냐인지 뭔지 걔한테 물어보면 되겠네.
근데 넌 개학하고부터 지금까지 걔랑 말 한마디도 한 적 없잖아.
그건 시간이 없어서 그래.
알았어. 정 바쁘다면 나 혼자 고민해볼게. 이번에는 또 며칠을 고민해야 하려나.
알았으니까 불쌍한 척 좀 그만해. 가면 되잖아. 가면 브로냐양도 인사해볼게.
정말이지? 고마워!
우리 사이에 고맙긴 무슨.
솔직히 나보다 네가 이 몸의 주도권을 갖는 게 맞다고 생각해. 난 바깥 세상에 전혀 관심 없으니까. 오히려 넌 장난꾸러기 고양이처럼 호기심이 넘쳐나잖아.
<laughs>
웃지 마. 밖에 나가고 싶은 그 마음 나도 잘 아니까. 하루만이라도 그렇게 해주고 싶어.
아, 나도 나가보고 싶어. 너랑 같이 학교도 다니고 친구도 사귀고 졸업해서 어엿한 마법소녀도 되고 싶어. 하지만 그 대가로 네가 지금의 나처럼 된다면 난 절대 허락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난 네가 더 이 세상을 느껴봤으면 좋겠어.
너! 왜?
발레리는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지 못한 사람이 그 아름다움을 깨닫는 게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정말 못 이기겠다니까. 이건 발레리의 기억?
더 정확하게 말하면 발레리 선배의 남겨진 꿈이야. 마법소녀는 꿈을 꿀 때 꿈의 입자를 만들어. 리타는 발레리 선배의 입자를 연결해서 그걸 완전하게 만들었을 뿐이야.
네, 맞아요. 그런데 테이양, 다 알고 계셨으면서 왜 하지 않았나요?
선생님이 안 가르쳐주시기도 했고 배우는 것도 못하게 했으니까.
그래도 멋있네요.
그렇지 않아, 브라우니. 잘 생각해봐. 마법소녀가 잠들면 자신한테 마법을 걸 수도 없고 잠든 다른 마법소녀한테 사용하면 결국 엿보는 게 되잖아. 그런 점에서 이건 불문율 같은 금기의 마법이야.
<laughs> 테이양, 발레리안 꿈에 나오는 또 다른 목소리에 대해서 아는 게 있나요?
나도 잘 모르겠어. 발레리 선배는 그 사람 얘기를 꺼낸 적 없으니까. 그리고 발레리 선배가 학교 다니기 싫어하는 것도 처음 알았어. 내가 막 입학했을 땐 이미 발레리 선배랑 브로냐 선배는 사람들 사이에서 최고의 예비 마법소녀였거든.
그럼 발레리 선배는 자기 몸 안에 있는 다른 사람을 위해 움직였고 그런 사실을 비밀로 했던 거네요.
테리, 우리가 발레리의 꿈을 계속 지켜봐도 될까? 네 말대로 이건 그녀만의 기억이잖아.
실례일지도 모르지만 지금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야. 어쩌면 새로운 단서를 찾을지도 모르니까. 물론 발레리 선배가 깨어나면 정중하게 사과할게.
그럼 부탁해. 꾸미자를 계속 연결해줘. 델타 양이 이렇게 정중하게 말을 꺼낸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네요. 리타, 부탁할게. 휴, 젠장. 도대체 이 괴물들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끝이 없잖아!
괜찮아. 발레리라면 분명 이길 테니까.
당연하지!
너와 함께 싸우는 이 느낌이 정말 좋아.
당연한 소리를. 언제 같이 안 싸운 적 있어?
<laughs> 그러네.
기억나? 첫 실전 수업에서 우리가 모의 표적을 망가뜨렸잖아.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세 명의 표적을 쓰러뜨렸지 아마? 테이 말로는 그 기록이 아직까지 안 깨졌대. 이번에 돌아가면 또 신기록을 세울 수 있겠지?
당연하지.
역시 마왕을 쓰러뜨리는 건 쉽지 않네.
시은이랑 테일은 성 밖으로 대피했겠지? 무사해야 할 텐데.
괜찮을 거야.
발레리, 너 설마...
브로냐랑 약속했어. 살아서 마왕 앞에 도착한 사람이 그 마법을 쓰겠다고. 아무래도 그 럭키 걸은 나인 것 같네.
하지만 너도 알잖아. 그 마법은...
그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잖아. 다행인 건 우린 두 명이라는 거지. 마왕도 여기까지 생각을 못했겠지? 내가 그 마법을 쓰면 넌 몸의 주도권을 전부 가질 수 있어. 그렇게 마왕은 죽고 넌 성 밖으로 나가는 거지. <laughs> 해피엔딩이잖아.
해피엔딩이라니! 네가 사라질 거야! 날 위해 이렇게 많이 해줬는데 난 고맙다는 인사조차도 제대로 한 적 없는데! 난 불완전한 영웅일 뿐 네가 생명력을 나눠주지 않았다면 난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지도 못했을 거야!
옆에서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 덕분에 세상이 그렇게 재미없지는 않았어.
내가 발목만 잡지 않았어도 너 분명 더 대단한 마법소녀가 됐을 텐데! 그랬다면 그런 마법 없이도 마음을 씌워 태웠을 거고!
그런 말 하지 마. 안 듣고 싶어.
발레리!
괜찮으니까 밖에 나가면 세상을 어떻게 즐길지나 생각해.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이번엔 나도 도움이 된 걸까? 너만큼 강한 힘은 없지만 그래도 일부 대가는 대신 짊어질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잠에 빠지는 게 전부일 거고 누군가 깨워준다면 새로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야.
그럼 넌 어떻게 되는 건데? 뭐의 작정이야? 다시 깨어날 수 있는 거야? 나 말고 널 아는 사람도 없잖아. 넌 누가 깨워주는데? 야, 빨리 대답해! 야! 제발! 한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다른 한 사람이 상대방의 장작이 되어주고 살아남은 그 사람은 다른 한 사람을 지켜주기 위해 같은 선택을 했다. 그런 게 어딨어?
델타, 안색이 안 좋아 보여.
괜찮아. 그보다 더 괴로운 건 너잖아.
응, 그래도 아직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리타, 계속 부탁할게.
네.
얘야, 괜찮니?
괜찮아. 고마워, 환웅기사 언니.
주변에 나쁜 사람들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해. 그래도 걱정 마. 언니가 싹 다 잡아넣을 테니까.
우와, 사인도 해줄 수 있어? 언니 사인이 있으면 아무도 날 못 괴롭힐 거야.
물론이지. 아, 언니가 필살기도 알려줄까? 배우기만 하면 정말 아무도 못 괴롭힐 거야.
믿는 마음이 힘이 되어줄 거야. 다 함께 빛나볼까? 대사님, 팬이에요! 응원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
휴, 드디어 끝났네. 앞으로 이틀 동안 뭘 하면 좋으려나? 아, 조카가 요리를 잘 배우고 있나 영상통화도 하고 애들 문화 수업도 준비하고 예비학교 계획서도 준비해야겠다. 휴, 증여가 되는 것도 쉽지 않구나. 손예란도 벌써 몇 주나 밀렸다고. 안 되겠어. 이번 주말엔 반나절만이라도 시간 내서 만화를 볼 거야. 잠깐! 이 아이들 왜 이렇게 낯이 익지? 게다가 이건 분명 발레 선배의 꿈인데 왜 다른 사람이? 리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죄송해요. 제 힘으로는 발레이 양의 꿈입자에 있는 이물질의 출처를 알 수 없네요. 제 감이지만 아마 그때 대전과 관련 있다고 생각해요. 발레이 양이 마지막 순간에 생각한 사람이 어쩌면 테이 양과 시린 양이 아니었을까요? 아니면... 하지만 이런 감정적인 이유는 설득력이 없어요. 다시 말해, 또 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야 한다는 말이겠죠. 공명님께서 기꺼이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응? 또 뭐 부탁할 거라도? 네, 공명님. 이번에도 당신만 풀 수 있는 수수께끼입니다요. 브라우니, 이상한 말투 그만해. 바쁘니까 볼일 있으면 빨리 말해. 이상하군. 그래도 얘기를 듣고 대충 감이 잡혔어. 정리해서 정확한 답변을 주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지만 그 전까지 하던 일을 계속해. 굳이 제자리에서만 고민할 필요는 없으니까. 알겠습니다요, 공명님. 그 말투 그만하라니까! 추적자, 공명에게 연결해주세요. 우리 공명님께서는 또 별을 보느라 바쁜가 봅니다. 그럼 결정은 우리 몫이네요, 대리. 세 갈래 길이네요. 마침 우리도 세 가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첫째, 공명의 답을 기다린다. 둘째, 세 갈래 길 중 하나를 선택한다. 마지막으로 셋째, 세 갈래 길 전부 가본다. 긴장할 거 없어요. 대희 양은 의뢰인이잖아요. 어떤 선택을 내리든 대희 양과 함께 할게요. 그렇죠? 두 분? 물론이네. 그래. 고마워. 그럼 말할게. 난 모두가 흩어져서 행동하고 모든 길을 확인했으면 해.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다가는 오히려 마법 생물들의 습격만 받을 거야. 통로로 들어온 이후에 계속 연락할 방법을 생각했어. 수장구에 위치 마법과 연결 마법을 걸어놨어. 1분마다 소지자의 화면이 자동으로 두 수장구에 나타날 거야. 수장구의 빛은 우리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 만약 수장구 소유자의 거리가 멀어지면 빛이 어두워지고 꺼져버릴 거야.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즉시 뒤돌아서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팀 편성에 대해서는 다들 어떻게 생각해? 브라우니 양과 테이 양이 한 팀이 되는 게 어때요? 공명님이 무언가 발견하면 바로 알 수 있으니까요. 전 전 카스미양과 팀을 이룰게요. 응, 소생은 괜찮네.
길 정말 기네. 다른 쪽은 어떨까?
13초 전에 화면을 동기화했습니다. 다른 쪽 상황도 비슷해 보이네요.
<laughs> 그렇지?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참.
테일이 다시 긴장하는 것 같네요.
조금? 다들 마왕이 사라졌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오면서 겪은 일은 다 마왕과 연관된 일이었잖아. 아, 미안. 또 이상한 소리를 했네.
뭐가 어떻든 이번 계획은 반드시 성공하고 싶어. 괜찮습니다. 이해해요. 예전에 브라우니도 같은 생각으로 움직였으니까요. 하지만 언니는 항상
계획은 실패해도 괜찮아. 무사히 돌아오면 그걸로 됐어.
라고 말했어요. 그런 점에서 시인도 항상
브라우니! 브라우니가 어떤 장치를 건드려서 숨겨진 방에 들어간 걸까? 아니, 그랬다면 브라우니가 소리를 냈을 거야. 게다가 장치가 움직이는 소리 같은 것도 전혀 듣지 못했고.
모든 게 순식간에 일어났어.
마치 그러니까 사라진 건 브라우니가 아니라
사실은 나?
아니, 난 물러서지 않아. 만약 남을 위해 불타는 것이 마법소녀의 숙명이라면 불타주겠어.
이거면 되겠지. 거기 계속 서 있는다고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배나마, 이곳이 너에게 유일하게 안전한 장소야. 너도 알잖아.
웃기지 마. 겁쟁이처럼 있어라. 우리 둘 다 서로가 무엇을 마주해야 하는지 아는 이상 이 모든 것을 일으킨 원인을 해결해야지.
무섭지 않아?
바둑을 두는 사람에게 바둑알이 되는 건 이미 많이 해봤어. 게다가 실패한 적도 없고.
목숨을 건 대국에서 지면 결국 전부 잃을 거야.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잃을 게 뭐가 있지? 그건 너도 같이 느꼈을 텐데. 이상은 시간 낭비야. 출발하자.